여러분 안녕하세요, 인서입니다. 오늘은 강서구에 나와 있습니다. 오늘은 강화터미널과 신촌에 있는 삼천 번 노선에 태그리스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이제 삼천 번 버스를 타고 태그리스를 해보았습니다. 환승입니다. 태그리스입니다. 라고 뜨면 처리가 된 겁니다. 태그리스 환승 처리되었다고 내역이 이렇게 되었고요. 이렇게 내역을 보여주는 건 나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태그리스 비콘은 여기에 있고 여기에는 현대 유닛처럼 여기에 있군요. 이제 하차벨 기능을 이용하여 하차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정류소는 월곡역과 국립명용공단입니다.
하차벨을 누르면 하차할 승객이 있다면 기사님은 알게 되죠.
다음 정류소는 나진리입니다.
이제는 하차벨이 없어도 되죠. 오늘, 오늘은 삼천 번을 타보고 태그리스를 해보았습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